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 혼자 열심히 정의를 행한다 할지라도 나 한 사람이 뭐 정의를 추구한다고 해서 나라가 뭐 변하겠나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러니까 적당히 타협해, 적당히 하면서 그렇게 사는 게 지혜로운 거야, 그게 옳다라고 변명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수가 아니라 소수를 찾고 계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의 의인을 보시고요, 그 의인 때문에 그 가정을 살리고 그 의인 때문에 공동체를 살립니다. 교회를 살리고 그 의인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은 심판을 철회하기도 하시는 분이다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이 이 의인 한 사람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는지를 함께 알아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1절입니다. 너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자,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임무를 수여를 받습니다. 어떤 임무냐 하면 예루살렘을 두루 다니면서 한 사람을 찾으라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있는지 찾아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입니까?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찾아보라는 거예요. 뭐 직분이나 그 사람의 신분 이런 거 아니라, 그 사람의 어떤 능력 이게 아니라 정의를 행하는지 진리를 따르는지, 다시 말하면 의, 하나님의 의죠. 공의, 하나님의 공의죠. 세상이 다 공의를 외쳐도요, 세상은 참 공의가 아니에요. 기준이 다 자기 나름이에요. 우리가 뭐 공의가 뭔가 정의가 뭔가, 샌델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쓴 책을 보면 참 공의가 너무도 사람마다 틀려요. 학자마다 이제 시대에 따라 또 틀리고 말이죠. 공의가 바뀌어요. 지금 정치 얘기하면서 막 공의 얘기하잖아요. 다 틀리잖아요. 오직 공의는, 그 기준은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 말씀이고 그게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이 기준이 되면 그걸로 다 모이는 거죠. 공의가. 그래서 공동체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정의, 의죠. 의. 하나님 앞에서 의인데 그게 뭐냐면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에요.
말씀을 따라 사는 것, 이것이 공의라는 거죠. 여러분, 개인의 공의를 실현합니다. 그게 만약에 우리 기준이 뭐냐면 공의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개인이 공의를 실현하잖아요. 그러면 가정이나 공동체에 그 개인적 공의가 영향을 줘요. 옳다. 그게 옳다 그러면 그 공동체가 그 공의에 따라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공의대로 살아갈 때 서서히 공동체가 바뀌거든요. 그러면 마침내 하나님이 이렇게 높여지고요. 그러면 사회 악이 사라진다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를 계속 외치잖아요. 선지서 12선지서에 보면 공의에 대한 외침이 있잖아요. 아모스 선지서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공의 보면 하나님에 대한 공의를 계속 외쳐요. 근데 결국 막 나중에 보면 사회 공의를 얘기해요. 사회에서 정직하게 해야 되고 그들에게 저울을 하더라도 말이죠. 공의를 얘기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의 공의를 실현할 때 나라의 공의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게 이 사상이 바로 성경적 사상이고요. 선지자의 계속 외치는 그 사상이 오늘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예요. 예레미야도 동일한 거예요. 개인의 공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공동체가 살고 결국 사회, 나라가 산다. 그것이 선지서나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외침이다 하는 것이죠. 자, 진리라고 하는 것은 거짓, 속임의 반대말이거든요. 뭐냐면 신실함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공의를, 정의, 의를 행하고 진리를 따르는 삶, 그 한 사람을 찾아라, 그 얘기하는 거예요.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실하게, 거짓 없이 신실하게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 한 사람 찾아, 그렇게 사명을 주신 거죠. 자, 하나님은 왜 선지자에게 이런 명령을 허락하시는 겁니까? 예루살렘 다 돌아다니면서 그 사람 있잖아. 진리를 행하고 또 공의, 정의를 행하는 사람을 찾아봐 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찾다 보니까, 찾아보다 보면 아, 실태가 지금 공의에 정의롭게 살아가는 사람 얼마나 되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이스라엘이라고 한 나라가 공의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공의대로 생활하고 진리대로 따라가는 사람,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실태가 아, 지금 우리가 심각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 찾아보라 하시는 거예요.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따르는 사람을 찾아봐. 예루살렘 거리를 나가보고 광장을 한번 나가봐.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한 명 찾잖아. 그러면 내가 너희 성 예루살렘을 내가 멸망하지 않을게. 용서해 줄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1절이 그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4장 31절에 보면 계속해서 줄기차게 1장에서부터 쭉 이스라엘의 죄악을 이야기하고 유다의 죄악을 이야기하면서 그들에 대해 결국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계속 말씀하셔요.
심판을 계속 말씀하시면서 심판을 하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 한 사람 찾잖아. 전 공의를 행하고 진리를 따르는 그 사람 한 명만 있으면 내가 너희들 멸하지 않을 거야. 용서해 줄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18장 보면 소돔과 고모라 백성들 구하기 위해서 몇 명 있으면 고모라 성 멸하지 않겠다, 소돔 성 멸하지 않겠다고 하셨죠? 10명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몇 명입니까? 한 명 찾으면, 공의를 행하고 진리를 따르는 사람 한 명 찾으면 나 너희들 용서할 거야. 이스라엘 안 멸망시킬 거야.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18장, 창세기 18장에는 의인을 찾아야 하는 장소가 어디였습니까? 악이 가득한 소돔과 고모라 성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의인 한 명을 찾아야 할 장소는 어디입니까? 어디를 두루 다녀보라고 그랬죠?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다윗성이 있는 곳이에요. 또 하나님 율법이 선포되는 예루살렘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10명이 아니라 지금 한 명 있으면 용서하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계시는 겁니까? 그것은 바로 예루살렘의 악함이 소돔 고모라 성보다 더 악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너무 악해서 10명이 아니라 한 명 찾아보기 힘들다는 거죠. 단 한 명의 의인도 찾을 수 없을 만큼 악할 대로 악한 상태, 그래서 하나님 심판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보게 하시려고 한번 두루 찾아봐. 한 명 찾으면 내 용서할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는 언제냐면 조금 악해서 심판하시는 게 아니에요. 악을 향해서 치달을 때, 완전히 저 골로 향해서 정말 극단적인 아주 악이 관영할 때까지 하나님 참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냥 죄 없는 백성, 하나님 믿지 않는다고 그냥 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언제 심판하시냐면 참고 참고 인내하시고 인내하시고 참으시다 참으시다가, 야, 이러다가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 내 자녀가 망하겠네, 망가지겠네, 이러다가 심각해지겠네, 자녀를 망쳐버리겠다라고 생각하실 때, 이렇게 내버려뒀다가는 큰일 나겠다, 하나님의 백성이 다 망가지겠다라고 생각하실 때, 그때 일어나서 심판의 귀를 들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 내가 죄악을 범했는데 하나님 없네? 안 치잖아. 하나님, 내가 이런 큰 죄를 졌는데, 내가 정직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는데 하나님은 안 보내. 아니에요. 참고 계시는 거예요. 인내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들 잘못할 때 최소한 3, 4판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더 참으셔요. 너무 참으셔요.
그래서 저 끝에까지 정말 도저히 안 되겠다 하실 때 하나님이 회초리를 드시는 거예요. 징계하시는 거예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근데 이스라엘은 그걸 모르죠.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는지 하나님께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는지 잘 몰라요. 자신들은 신앙생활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잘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늘 넘어지거든요. 하루에 한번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많은 죄악 가운데 거하는지 몰라요. 또 넘어졌습니다. 넘어졌습니다. 자꾸 돌아보는 사람은 내가 신앙생활 잘한다라고 말 못하거든요. 나는 연약하지만 정말 애쓰고 있지가 옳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도 당당하게 나는 신앙생활 잘한다 그러면 돌아보셔야 돼요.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지, 내가 지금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인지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유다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때는 언제입니까? 언제죠? 요시야 왕 때예요. 그러니까 요시야 왕은 어떤 때냐면 종교개혁을 막 해서 말이죠. 우상을 다 타파하고 말이죠. 종교개혁 완전 신당들을 다 없앴던 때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요시야 때니까 최소한 10명은 안 돼도 최소 한 명은 있겠지, 의인은. 하나님 보시 찾으시는 그 사람, 공의를 행하고 진리를 따르는 그 사람은 최소 한 명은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의인 한 명만 찾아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너무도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그래서 한 명의 의인도 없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하나님의 주장에 대해서 어쩌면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있어서는 정말로 황당하게 들렸을 것이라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요시야 시대였고 개혁도 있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막 불렀거든요. 하나님, 우상을 숭배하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잘 불렀어요. 그러면서 심지어는 그들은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지킬 거야 하면서 맹세를 했다니까요. 대부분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맹세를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맹세는 거짓 맹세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러분, 왜 거짓 맹세라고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맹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서로 너무도 믿지 못하는 사회인 거예요. 매일 거짓으로 남의 이익을, 가난한 자들의 이익을 착취하고 말이죠. 저울도 잘못 쓰고 말이죠. 어떻게든지 속여서 내가 먼저 이득을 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사회인 것이죠. 속임과 거짓이 판치는 그러한 세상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진리를 따르고 공의를 따르는 사회였다면 어땠을까요? 굳이 내가 옳아, 이게 진리야 라고 강조하지 않았겠죠. 그냥 미사여구를 잘 쓰지 않더라도 잘 그냥 얘기하면서 서로 공의로운 사회가 되었을 거예요. 그런데 미사여구도 안 통해. 강조를 해야 통하는 그것도 안 통해. 심지어는 하나님의 이름을 데리고 와야 돼. 이름을 거론하면서 맹세를 해야 통하는 그러한 시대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이름 부르지만 그거는 자기 이익을 위해서 부르는 그러한 이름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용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 말끝마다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버지 아버지 그러는 사람들 있잖아요. 누가 보면 참 은혜예요. 근데 누가 보면 기도 많이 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정말 그렇게 이야기하고 은혜를 이야기하고 감사를 이야기하는데 삶은 뒤따르지 않아요. 그렇다면 그 사람은 뭘 노리는 것입니까? 자기 이익을 누리는 거예요. 나는 믿음이 좋은 사람. 자꾸 하나님의 말을 거론하면서 자기 이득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얘기하지만 자기 이익을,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자기 이익을 얻게 하기 위한 그러한 방법인 것이죠. 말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나 그들의 삶은 의를 행하지 않고 진리를 따르지 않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죠. 겉으로는 경건해 보이지만 실제의 삶에서는 정의도 진리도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항상 입술에 머물러 있는 신앙. 입으로는 신앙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삶으로 연결되지 않는 그런 신앙. 그래서 야고보서 기자는 행함이 없는 믿음 그 자체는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잖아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죽은 믿음. 입술로만 머물러 있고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는 그런 믿음. 여러분, 이번 주 들으라 이스라엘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들으라 이스라엘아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들으라고 하는 것은 이 단어 속에, 히브리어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 주어랑 동사가 같이 있는데 말이죠. 들어라 라고 하는 그 단어 동사 두 개는 뭐냐면 들으면 반드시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어요. 들으라고 하는 말하고 지켜라, 행하라 라고 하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단어 하나 속에 딱 의미가 하나지만 히브리어 안에는 두 개를 얘기하는 거예요. 들으라 그러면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들어있다는 것이죠. 그 단어 속에 의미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행함이 없는 믿음, 바로 죽은 믿음이 바로 이스라엘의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예레미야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예루살렘 거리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광장에도 나가봤어요. 그곳을 살펴본 결과 예레미야는 너무도 낙심하죠. 왜 그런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무능력함, 무능함, 그리고 그들의 패역함, 악함을 보게 된 거예요. 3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자, 여호와께서 올곧게 생각하는 사람들, 공의를 향하고 진리를 향하는 사람을 막 살펴봤는데 한 사람도 찾아볼 수 없는 거예요. 진실을 추구하는 자가 완전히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다 하나같이 영적으로 무감각해서 하나님께서 매를 때려가지고 매를 맞으면서도 불구하고 그 아플 텐데 말이죠. 그 아픈 줄을 몰라요. 무감각한 거죠. 계속해서 그래서 거듭거듭 재앙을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계속 간섭하시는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손길인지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무감각해서 그런 거예요. 아픈 줄 몰라. 하나님이 때리는데 이게 하나님이 때리는 줄 몰라. 영적으로 무감각해서 그래요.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이 재앙의 그 배후에 하나님의 의지를 읽으려고 하는 노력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지? 왜 이 문제가 생겼지? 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봐야 되는데 그런 의지가 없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기력해서 그렇거든요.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강도를 더 강하게 하셔요. 더 강하게 해서 다가오시거든요. 그러면 좀 징계를 받아들여야 될 것 같은데 징계를 받기는커녕 더 완강해지는 거예요. 얼굴을 바위보다 더 굳게 했다라고 표현을 쓰잖아요. <laughs> 바위보다 더 굳게 하여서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거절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감각해버리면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지 않아요. 구원받은 성도들도 영적으로 무감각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게 합니다. 회개보다는 자꾸 핑계를 대기 쉽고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넘어져도 왜 이렇게 넘어지는지 그 이유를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혹시나 지도자들에겐 희망이 있을까? 지금 내가 광장에 갔고 예루살렘 이렇게 거리에 갔으니까 가난한 사람들, 좀 그렇게 좀 낮은 계층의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저 사람들은 성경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까 저 사람들에겐 희망이 없지. 자, 그렇다면 지도자를 한번 찾아볼까? 그래서 지도자를 찾아가 보는 것이죠. 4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자, 지도자들에게도 갔는데도 결과는 마찬가지였어요. 이 비천한 자들, 가난한 자들, 이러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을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못 살았어요. 정의를 공의를 구하지 못하고 진리대로 못 따랐어요. 근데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법을 잘 알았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하나의 멍에로 생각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결박하는 거로 생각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속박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걸림돌로 여겨서 그들은 하나님의 법이라고 하는 이 멍에를 완전 꺾어버려요. 그리고 자기 속박하고 있는 이 말씀을 아예 거부하고 거절해버리는 거예요. 자, 무리들은 사는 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삶의 핑계를 대고 하나님 말씀대로 못 따랐어요. 그렇게 얘기하고요. 지도자들, 부자들은 하나님을 너무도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 아는 말씀 가지고 자기가 알았으면 전해야 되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못 사니까 아주 적대적으로 말씀을 거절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법을 아는 자, 하나님의 그 진리대로 따라가는 그 아는 자하고 그렇게 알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 똑같다. 영적으로 무감각해버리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감각이 하나님으로부터 민감해야 되는데 그 감각이 사라져버리면 똑같더라. 지식인들이든 아니면 정말 가난한 자들, 빈민들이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욕망대로 살더라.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의 생각과 결정에 따라 살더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세상의 소리가 되게 크게 들리거든요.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면 세상의 소리가 나를 장악하거든요. 사단의 소리가 더 크게 들려요. 세상은 내 소신껏 해라 그렇게 말하죠. 내가 주인이니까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결정하는 거야. 너를 누가 생각해 주겠니? 네가 너를 생각해 줄걸? 하나님도 예수님도 신앙 공동체도 친구도 아니야. 너만 믿어. 네가 소중해. 네가 생각하는 게 옳아. 네 결정대로 살아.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욕망대로 살면 행복할 거라고 우리 길을 향해서 속삭이는 사단이 있어요.
여러분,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욕망대로 살면 자유로울 것 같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신의 욕망과 원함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자유라고 말하지 않아요. 예레미야 17장 말씀을 보면 9절인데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여러분, 만물의 모든 사람을 비롯해서 모든 만물 중에 가장 믿을 수 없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자기의 소견대로 옳게 살았던 사사시대 행복했습니까? 사사시대에 이스라엘이 번영했습니까? 자기 소신대로 옳게 자기 뜻대로 살았던 이 사사시대는 가장 이스라엘 역사에서 치욕적인 역사예요. 그리고 가장 불행했던 역사가 사사시대예요. 자기 멋대로 자기 소신대로 살았던 그 시대. 여러분, 내 마음대로 내 소신대로 살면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자유가 아니라, 그것이 행복이 아니라, 그것이 유익이 아니라, 결국은 그것이 자유, 내 자유 외치는 순간 죄악이고 파멸로 가는 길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과 동행할 때 가장 행복한 존재가 바로 이 인간들이에요. 인간. 하나님 창조한 인간이에요. 자, 6절 말씀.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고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하니라. 자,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그들의 반역. 야, 무슨 반역을 했지? 고집 부리는 게 반역인 거예요. 하나님 없이 계속해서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고집 부리는 게 반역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인내, 하나님의 사랑을 도저히 꺾을 수 없는 그것이 뭐냐면 완고함이에요. 하나님의 넓은 사랑, 인내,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심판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꺾어버리는 것, 그게 완악함이에요. 반역이라고 오늘 표현하고 있는 완악함. 아주 오늘 바위처럼 공고해 굳어버리는 내 생각, 내 고집이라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치셔도 아픈 줄 모르고 징계하셔도 회개할 줄 모르는 그들이 비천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길, 하나님 법을 알지 못하고 탄식한다면서 맹수 같은 이방인들에게 멸망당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다음 절에 기억 7절, 8절, 9절에 어찌 너를 용서하겠냐.
이런 이스라엘을 내가 어떻게 용서할 수 있겠냐. 난 심판할 수밖에 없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식이 없어 망하는 것이 아니라 돌이킬 줄 모르는 굳은 마음 때문에 망하는 것이다. 요즘에 저희가 말씀을 외우는 것 중에 에스겔 18장 32절 말씀을 보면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아니하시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하나님은요, 심판을 받아서 죽을 인생이에요. 근데 하나님 심판이 목적이 아니야. 얘가 죽는 게 목적이 아니야. 죽는 자가 사는 게 목적이야. 하나님은 살리는 게 목적이야. 그래서 빨리 하나님 원하시는 건 뭐냐면 너희는 스스로 돌이켜. 그래서 살았으면 좋겠어. 하나님 말씀이 이 마음인 거예요. 자꾸 죄져서 하나님 심판의 목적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은 빨리 스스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와. 멀어지기 전에 더 멀리 패역한 백성, 무뎌져가 감각이 없는 그 백성이 되지 말고 내가 원하는 것은 그 사람이 그냥 심판하려고 작정했지만 그가 돌이키길 원해. 스스로 돌이키요. 스스로 돌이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일부러 막 돌이키는 게 아니라 너희 마음으로 스스로 돌이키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는 거가 중요해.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음을 인정하고 돌이킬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했음을 자각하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생명과 진리의 길 되신 예수께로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